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일을 하고 있으면서 현재 부동산 전문 유튜브 JP 이야기 채널 운영하고 있는 임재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서대구역 반도유보라 센텀인데요. 입주를 막 시작한 만큼 현재 이사가 진행 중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에 입주를 하시는 분들이 이사하기 전부터 복잡한 입주 절차에 대해서 겁을 먹고 고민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부동산 전문가인 저와 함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입주 절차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완벽하게 정복을 한번 해보러 가보실까요? 입주 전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바로 이사 예약인데요. 유보라 홈페이지를 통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유보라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들어가시면 계약자 포털을 클릭을 하시고요. 휴대폰 또는 아이핀 인증을 해주신 다음 분양 납입금 조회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해당 현장명을 선택하신 다음에 입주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이사 일자 내에 회차 중복 예약이 되지 않기 때문에 길일과 같은 인기가 좋은 날에는 서둘러서 예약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입주증을 발급받기 전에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아파트마다 상이한 부분이 있어서 상세한 내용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선수관리비라 불리는 관리비 예치금에 대한 영수증이 필요한데요. 관리사무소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예치금 납부 확인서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평형별로 금액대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금액을 확인하시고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와, 사람이 정말 많네요. 번호표 뽑고 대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주증 발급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될까요?
조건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공통적으로 분양대금과 보증료 상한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분양대금 등의 납부는 직접 은행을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뱅킹을 이용해서 납부해 주시면 되는데요. 대금별 납부 계좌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해당 계좌와 납부 금액을 꼭 확인하시고 입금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을 받은 세대이시면 입주 전에 대출금을 전부 상환하시고 중도금 상환 영수증을 받아오시면 되고요.
이주비 대출을 받은 조합 세대이시면 원리금을 상환하시고 이주비 대출 영수증을 꼭 받아오시면 됩니다.
추가로 취득세 납부와 소유권 이전 등기도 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취득세 신고는 잔금일로부터 60일 안에 꼭 해주셔야 되고요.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 필증과 분양대금 납부 정산서를 받아서 구청에 가셔서 신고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기한을 넘기면 가산세가 발생하니까 잔금일로부터 60일 이내에 꼭 해야겠네요.
그리고 고객님 소유권 등기 이전도 하셔야 될 텐데요. 신축 아파트의 보존 등기는 시공사 또는 조합에서 정해진 법무사를 통해 먼저 진행될 거고요. 그 이후에 각 세대의 분양자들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가 진행됩니다.
모든 서류의 준비가 끝나셨다면 입주증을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잘 준비해 오셔서 문제없이 진행되지만 간혹 계좌를 잘못 입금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업무 처리와 환불까지 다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입금하실 때는 반드시 계좌와 그다음 금액 그리고 이제 성명을 꼭 반드시 확인하셔서 정확한 금액을 입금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와 별개로 저희가 이사 예약을 하게 되면 이사 예약 시간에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업무 처리하는 데 있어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사하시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오셔서 입주증 발급 업무를 하시는 게 이사에 지장이 없습니다.
이곳에 AS 접수처가 있는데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S 센터는 어떤 업무를 하는 곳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입주자가 사전 점검 시 접수했던 하자 내용을 확인 후 추가 보수가 필요할 경우 재접수가 가능하십니다. 신속한 처리를 위해 입주 지정 기간 동안 입주지원센터에 상주하면서 업체와 계약자 간의 일정을 조율, 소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입주증을 발급받아서 키 불출처에 제출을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주증 여기에다 제출하면 될까요?
네, 고객님 맞습니다. 입주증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 키 전달되기 전에 주택 인도증서 작성 먼저 부탁드립니다. 고객님. 제가 형광펜인데 좀 작성하면 됐습니다.
혹시 입주 전에 단순 실측이나 입주 청소 등을 위해서 세대를 방문해야 하는 경우 임시 불출이 가능한가요?
네, 맞습니다. 임시불출 때는 신분증만 내시면 가능하고요. 인테리어 공사는 잔금 납부를 다 하시고 입주증을 발급받아 오셔야 가능합니다.
이제 세대 점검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제 집에 가는 것 마냥 설레이는데요.
아, 그러시죠?
네.
네.
고객님, 지금부터 시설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물 체크는 시설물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확인하는 겁니다. 천장에 보시면 센서 등이 불이 들었습니다. 스프링클러, 화재 감지기, 공기청정 시스템, 차압 금주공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 이건 세대에서 쓰실 지급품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지급품들은 이사 나갈 때 분실하시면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꼭 잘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신축 아파트 입주 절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유보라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문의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